Of the positive difference people can make in the great
우리 사회의 모범을 보여주는 한인에게 주는 한인상 시상식이 지난주 금요일 온타리오주 토론토 한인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36번째 한인상에서는 김주옥, 나옥녀, 박승락, 조영현 네 분이 공로상을, 한인 시니어 탁구협회와 한카 노인회가 단체상을, 이진수 전 한인회장이 특별상을 수상했습니다. 30여 년 넘게 여러 한인 단체에서 묵묵히 봉사해온 김주옥 씨는 뇌졸중으로 회복 중에도 오랜만에 참석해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도와준다기보다 제가 기뻐서 항상 일을 했고 무슨 보답을 받는다 그런 생각 전혀 하지를 못했어요.
40여 년 가까이 블루어 한국관을 운영하며 동포들을 도와온 나옥녀 씨는 특히 드러내기보다 조용히 기부활동을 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제가 동포 여러분의 사랑을 너무너무 받기 때문에 40년이라는 긴 세월을 한국관을 운영하고 버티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한국어 도서 보급과 한글 교육을 위해 교육정책에 맞선 박승락 씨는 그래서 보람이 크다고 전했습니다.
Elementary level의 클래스가 15,000명이고 또 그 다음에 credit course 학생이 1,000명이다. 총 16,000명의 학생이 23개의 모국어를 배우고 있습니다.
한카노인의 초대 회장으로 비영리 자선단체에 등록시킨 조영현 씨는 봉사를 강조했습니다.
내 희생 없이 봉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봉사라는 것은 자기 희생을 함으로써 결국은 봉사할 수 있는 거예요.
이어 자체 재정 운영에 대해 다른 단체를 지원하며 모범을 보인 탁구협회의 회장과 매년 30회 이상 봉사활동을 벌이는 한카노인의 회장이 인사를 전했습니다.
운동은 다 좋습니다만은 맞춤 운동을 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탁구 운동을 주 3회 이상 꾸준히 하시면 7개월 후부터는 놀라운 변화가 생깁니다.
전임 회장님들께서 헌신적으로 많은 수고를 아끼지 않은 결과로 오늘에 이르게 되었고, 그리고 뒤에서 보이지 않게 후원하여 주신 많은 후원자님들의 공덕이 없었다면.
또한 토론토 한인회의 위상을 높인 이진수 전 한인회장이 특별상을 수상했습니다.
재향노인회장을 역임할 때 고맙게도 단체상을 수상해 주신 적이 있습니다. 오늘 꼭 10년 열흘쯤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감회가 깊고요.
올해 한인상 시상식에서는 단비 남성 중창단과 금국향 무용단의 축하 무대가 올려졌고, 안병원 음악제에서 대상을 수상한 김선미 양이 감동 넘치는 무대를 선사했습니다. alltv 뉴스 손희정입니다.